패턴이 있으니 조심하세요.
렌트카를 빌리기 전에 지금 차를 확인하고 있습니다. 차가 작은데 다행히 캐리어 네 개 딱 들어갔어요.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훨씬 맛있다고.
현지인이 추천해준 맛집. 메뉴판은 다 일본어네. 네 명이니까 다섯 개.
네 명이면 네 개 아니야?
여기는 아직 현금만 되네요. Cash only. 미야코지마 여행 첫날 점심은 회덮밥 같은 거, 우동이랑 이것저것 먹으러 왔습니다. 네, 가격이 정말 저렴한 게 제일 비싼 게 천이백 엔, 한국보다 싼 거 같은데. 그만 찍어 먹자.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이거.
가격도 그래.
음, 연어알 맛나.
어.
음, 엄청 맛있다.
점심을 먹고서 디저트랑 커피를 마시러 가고 있습니다. 참치 튀김이랑 커피를 마시러 왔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아, 여기는 뭐 토요일이랑 일요일에 일을 안 하냐? 첫 번째 카페가 문을 닫아서 두 번째 카페에 와봤습니다.
열려 있어?
불 켜져 있어.
어?
아, 여기는 하나? 카페에서 애들은 망고 빙수, 우리는 커피. 자기 뭐 마실 거야?
나는 라떼.
커피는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얘들아, 사진 그만 찍고 좀 먹자.
나 한 번도 안 찍었어. 나도. 나 생망고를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어?
얘들아, 맛있다, 그치? 완전 망고 맛 제대로인데? 다 먹었네. 디저트를 먹었으니까 이번 갈 곳은 토리이케. 토리이케 갔다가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십칠 랜드? 가족 여행이라 애들이랑 다니는데 뭔가 이쁜 사진을 이제 찍기가 힘들어진 게 애들이 초등학생을 되니까 협조를 안 합니다.
꼴.
카메라로 보니까 좀 멋있는데? 토리이케 한 오 분 만에 걷고서 다음 목적지로 가볼게요. 날씨가 안 좋으니까 솔직히 여기 멋있는지 모르겠다.
재영이 수다 먹어.
나도 크다.
너네 뭐 하나씩 마시려고? 십칠 랜드 앞에서 디저트 한 번 더.
좀 맑아, 여기.
아, 여기는 물 맑아? 우와, 여기는 좋다. 십칠 랜드에 왔습니다. 여기는 미야코지마 공항 끝에 있는 곳인데 날씨 좋은데? 덥다. 지금 십일월 십육일인데 더워요. 그냥 걸으면 땀납니다.
날씨가 안 좋은데도 이렇게 물이 맑은 거 보면은 날씨 좋은 날 오면은 진짜 이쁘겠다. 아, 근데 여기 더운데. 십일월 달에 미야코지마 덥다. 숙소에 체크인하러 가보겠습니다. 미야코지마 운전은 별로 걱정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차가 안 보여요. 지금 멀리 숙소가 보입니다. 브리사 웰니스 호텔? 빌라?
어, 이런 것도 싫어.
우와, 물고기 많다. 어? 저 애는 뭐야?
새우.
들어가 보자.
신발 벗어? 오, 어, 이거 좋은데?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라서. 우와, 여기서 자고 싶다.
얘들아, 여기서 사 일 동안 놀 거야? 아니다, 오 일이다. 어? 바다도 보여.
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대박.
비 엄청 좋은데?
그치?
진짜 좋아. 나 생각했던 거보다.
그치? 엄마가 이 view를 보고 여기로 예약했어. 물 진짜 맑다.
와, 물 진짜 맑다.
잘해?
얘들아, 여기 미야코지마 다르다. 지금 숙소에 왔습니다.
엄마.
여기는 일 박에 십만 원 초반대인데 지금 경치를 보면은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가격이 싸면서도 경치가 좋아가지고 미야코지마 오는 건가? 제주도에서는 이 정도 view의 시설이면은 주말이면 일 박에 한 삼, 사십만 원 할 것 같은데. 안에 방은 다다미식으로 해서 <laughs> 다다미식으로 해서 이렇게 누워서 다 잘 수 있어요. 그리고 화장실이랑 이쪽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 일본 숙소 치고는 화장실도 넓고 여기 변기도 분리되어 있고 숙소는 완전 만족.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도 있습니다. 첫날 저녁은 두부 식당 먹으러 왔는데 예약 안 하고 와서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네요.
팀이나 이런 건가 보고.
사시미도 먹을까?
응.
다 먹자. 배고프다. 맛있다.
음.
일본에 온 분위기 난다. 해산물 샐러드랑 두부랑 순두부.
私が어쩌고저쩌고 저쩌고. 음.
진짜 맛있지?
지금까지 일 등.
이거? 응.
바다포도랑 같이 먹는 회.
음.
오키니와식 부침개 같은 건가?
오키 나와.
오키나와?
응.
근데 뭐라고 했어?
오키니와.
<laughs>
<laughs> 자꾸 뭔가 하나씩 틀려.
오징어가 맛있네.
응.
무늬 오징어인가?
식감이 특이해.
안 먹어본 맛이야, 그치?
응, 응.
진짜 완전 푸딩 같다.
오. 재현아, 푸딩 같아. 먹어봐. 맛있어.
너 한 입에 다 먹었지? <laughs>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네.
뭔가 집에서 한 계란말이인데 되게 맛있게 만들었다, 그지? 다 조금씩만 줄게. 어차피 되게 조금이다.
볶음밥에 들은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뭔가 약간 고급진 볶음밥? 첫날 저녁 식사 끝! 저녁 먹고서 여기 미야코지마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돈키호테에서 잠깐 구경을 한 다음에 지금은 바로 옆에 있는 맥스 밸류에 왔습니다. 내일 아침으로 먹을 거야?
근데 이게 더 맛있다.
아니면 지금 간식이야?
지금 가시겠지, 당연.
아, 그래. 많이 먹어. 방금 거는 너무 조금인 것 같아서 이걸로 먹어보겠습니다. 미야코지마 첫째 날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 무사히 숙소에 왔습니다.
음, 엄청 맛있다. 음, 음, 엄청 맛있어.
와, 여기 숙소 앞에 바다에 거북이 보인다. 거북이 맞지, 거북이? 자세히 보면은 위에 떠다니는 애들이 있어요. 바위랑 거북이 얼마나 많은 거야? 이십오 분 정도 운전해서 스나야마 비치에 왔습니다. 여기 바다가 예쁘다고 해서 스나야마 비치를 잠깐 구경했는데 바다가 예쁘기는 한데 여기서는 뭐 물놀이를 하거나 애들이 놀기는 좋지 않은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지금 햇볕 너무 뜨거워서 낮에 있을 수가 없네요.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볼게요. 다시 주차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도 있고. 지금 한 삼십오 분 정도 운전해가지고 미야코섬 오른쪽 끝에 있는 히가시엔나 곳에 왔습니다. 와, 여기 진짜 예쁘다. 물 색깔도 엄청 이쁘고 사람도 없고 경치도 좋고 와, 진짜 예쁘다. 시간이 많으면은 수영하면서 놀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배를 타고 스노클링을 해야 돼서 빨리빨리 봐야 돼요. 이게 미야코 섬인가?
너무 예쁘다.
어, 저기 사람들 간다.
누나 좀 봐봐. 웃어봐.
아빠, 저기 파란색은 물고기 엄청 많겠다. 백 번.
지금 있는 곳이 사 번 주차장인데 방금 육 번을 잠깐 구경했고 이번에는 여기 일 번 등대 있는 곳까지 가면서 여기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와서 구경하고 있는데 와, 물 색깔 진짜 대박이다. 물 색깔도 예쁜데 맑아가지고 안에가 다 보여요. 이게 태평양 바다인가? 파도도 멋있다. 드디어 끝에 있는 히가시엔나고 등대까지 왔습니다. 와, 여기 진짜 진짜 멋있다. 파도도 거의 쓰나미급이다. 다시 주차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십일월 달인데 진짜 덥다. 여기 칠월 달, 팔월 달에는 못 온다.
망고 주스 일단 두 개 살까?
그래?
아, 망고 주스 二つ.
망고 주스 두 개랑 타코야키.
ああ、行ってみたいな、韓国。面白いってね、韓国。
타코야키. 아빠 하나 먹을게.
응. 엄청 맛있어.
점심은 돈가스랑 카레 같은 거를 먹으려고 왔습니다. 밥을 맛있게 먹고 수영을 해보자.
오케이.
알겠지? 수영 얼마나 할 거야?
세 시간.
많이 하네.
소바 세트? 소바 세트. はい.
가게는 되게 작은데 일단은 가격이랑 맛있어 보입니다.
튀긴 거.
되게 맛있게 생겼다. 뭔가 이거 오징어 먹물의 느낌인데? 그치? 투어 가는 길에 들린 식당인데 주차하기도 편하고 가격도 싸고 음식도 맛있고 현지인만 몰려온다.
여기가 지금까지 일 등.
싼데 맛있어. 야비지 투어 하러 여기 이케마 식당 근처로 왔습니다. 여기가 만남의 장소인데 어 바람이 좀 불고 비도 오는 것 같지 않아? 할 수 있을까? 가격은 여기는 일본인이 하는 건데 어린이는 일 인당 구천 엔, 어른은 만 엔입니다.
샤크가 던진다.
배 출발해서 가고 있는데 물속이 다 보인다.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와, 배 타고 한 삼십 분 이상 달린 것 같은데. 포인트에 도착해서 지금 스노클링 하고 있습니다. 와, 가이드가 뭐 튜브로 끌어주니까 편한 것 같긴 해요.
미야코지마 지금 십일월 십칠일 여기 야비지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야비지 투어 하고 있는데 물 온도는 진짜 완전 그냥 완전 적당한 것 같아요. 너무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wetsuit를 입기는 했는데 진짜 추위는 걱정 아무것도 안 해도 됩니다. 태연아, 추워 안 추워?
추워.
추워? 나은아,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아, 너 안 추워? 넌 왜 춥지? 일 차 스노클링 끝. 두 번째 포인트에 왔는데 여기는 사진만 찍고 다른 곳으로 간다고 합니다. 날씨 왜 이러냐? 얘들아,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따뜻해.
야, 너 아까 안 춥다며. 태풍이 온다고 해서 날씨가 지금 안 좋기는 한데 뭐 수영은 할 수 있을 정도가 되기는 합니다. 스노클링 끝. 태연아, 재밌지? 또 할 거야? 이건 알리에서 산 건가? 생각보다 좋은데, 그치? 이거는 코로 숨을 쉬어서 뭔가 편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스노클링 끝나고 항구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무사히 항구 도착. 지금 야비지 투어 끝나고서 여기 샤워장에 가서 옷을 갈아입으려고 합니다. 화장실이랑 샤워장이 있기는 한데 좋지는 않아요. 뜨거운 물도 나오지 않고, 여기는 샤워장인데 무료이고 찬물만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액션 카메라 씻어야 되겠다. 투어 끝나고 바로 옆에 화장실입니다. 물은 잘 나오는데 따뜻한 물은 안 나와요. 방금 투어할 때 탔던 배입니다. 배 크기를 보면 알겠지만은 화장실은 좀 작아요. 미리미리 화장실 갔다 오는 게 좀 편할 것 같긴 해요. 여기서 낚시를 해보려고 하는데 뭐가 잡힐지 모르겠네요. 여기는 진짜 주차하고 바로 낚시할 수 있다. 자, 잘 던진다. 주차하고서 잠깐 낚시를 해봤는데 일단은 저녁 먹으러 이동해보겠습니다.
어, 입질했다.
저녁 먹으러 야키니쿠 집에 왔습니다. 주차는 가게 앞에 뭐 어떻게든 어거지로 됐습니다.
저녁은 야키니쿠. 이거는 진짜 맛있어 보인다.
야, 맛있어 보이지?
맛있는데 뭔가 먹어도 먹어도 계속 들어가냐? <laughs> 구워도 구워도 뭔가 먹는 속도를 못 따라간다, 그치?
어제 가장 맛있었던 건 바로 푸딩이지.
너무 탄 것 같아서 말하니까 바꿔주는 것 같습니다. 불판으로 다시 시작. 내장 굽기 시작. 육회도 하나 주문해봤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양이 너무 적은데? 순식간에 저녁 다 먹었습니다. 직접 구워 먹으니까 약간 정신이 없긴 한데 그래도 맛있다, 그치? 이제 다시 뭔가 사러 이동.
해.
실컷 먹고서 한 만 이천삼백 엔 정도 난 것 같아요. 저녁 먹고서 미야코지마 시티 산에 여기를 왔습니다. 오늘 야식거리도 한번 사볼게요. 너네 뭐 먹을 거야?
아, 문제가 있어. 먹을 거야.
왜?
어제 이거 세 개 샀는데 세 사이즈가 하나밖에 없어.
원래?
아빠는 이거 먹어야지. 이거 뭔가 맥주 안주 같은데?
자기 것만 먹을 거야? 자기 안 먹.
너무 많이 산 거 아니야? 둘째 날 야식 푸짐하다.